시편 육십이 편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구원이시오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어느 날 평화롭던 숲속에 새들과 동물들 사이에 싸움이 붙었습니다. 숲속에 살던 박쥐는 어느 편에 서야 할지 고민이 되었죠. 박쥐는 새처럼 날개도 있었지만 동물들처럼 새끼를 낳는 동물이었기 때문입니다. 박쥐가 깊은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새들이 찾아와서 너는 날개가 있으니까 새 편이 되어 싸우라고 했습니다. 근데 박쥐는 아무리 생각해도 싸움이 동물들에게 유리할 것 같아서 새 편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며칠 후에 이번에는 동물들이 박쥐를 찾아왔습니다. 너는 새끼를 낳으니 우리 동물들 편이 되어서 싸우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박쥐는 선뜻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싸움이 새들에게 유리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갈팡질팡하는 사이에 싸움이 그쳤고 숲속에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박쥐는 양쪽에서 배신자로 손가락질 당하게 됐고 결국은 숲에서 쫓겨나서 어두운 동굴 속에서 숨어 살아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솝우화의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박쥐같이 이 편에도 저편에도 서지 못한 채 경계선 위에서 어정쩡하게 서 있는 사람을 일컬어서 경계인이라고 부릅니다. 이솝우화에서 말한 박쥐 같은 경계인은 이전에는 실패한 사람을 일컫는 말이었지만 현대인에게 있어서 경계인은 가장 지혜로운 사람으로 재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어느 한편으로 기울지 않고 그 경계선에 서서 양편을 자신에게 가장 유리하게 이용하는 사람이 어찌 보면 세상에서는 오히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극과 극으로 나누어 싸우는 사람들 사이에서 어느 한편에 가담하는 것보다 그 경계선을 지키는 것이 세상에서는 어쩌면 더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과 세상 사이의 경계선에 서서 서성이는 그런 경계인이 아닙니다. 오늘 시편 육십이 편의 기자는 말을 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믿음의 사람들은 차든지 덮든지 해야지 미지근한 경계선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도 의지하고 세상도 의지하는 그런 경계선에서 서성이는 사람들이 아닌 것이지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도가 아닌 하나님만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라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은 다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과 하나님의 경계선에서 우물쭈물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편에도 또 세상 편에도 속하지 못한 채 갈팡질팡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마지막 유언을 했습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도 좋고 세상도 좋고 그 경계선에서 방황하는 그런 경계인이 아닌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만의 사람으로 오늘도 흔들리지 말고 힘차게 살아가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